네, 이 시간에는 중이 경우의 수에 대해서 좀 해보겠습니다. 중이. 자, 확률, 확률 단원인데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이제 경우의 수인데요. 경우의 수라는 건 뭐냐면 이런 거죠. 어, 한마디로 말해서 먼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주사위를 던져본다. 또는 뭐 어때요? 뭐 동전을 던져본다. 또는 뭐 윷가락을 던져본다. 아니면 제비를 뽑아본다. 뭐 이런 것들을 다 어떤 실험이나 관찰, 어, 시행이라 그래요. 뭔가 해보는 걸. 근데 그 결과로 나오는 거. 그 결과. 어, 어떤 그런 어떤 실험이나 어떤 실험이나 그 어떤 관찰, 관찰을 했을 때 그 얻어지는 결과들 있죠. 결과. 그 결과를 뭐라고 합니까? 그거를 이벤트, 사건이라 그래요. 사건. 예를 들면 주사위를 던져봤어. 그런 실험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얻어지는 결과는 뭐뭐 예상돼요? 그렇죠. 주사위에 일이 나오거나 이, 삼, 사, 오, 육까지 나올 수 있죠. 일이 나오는 거, 이가 나오는 거. 그런 것들이 다 사건이라 그 말이에요. 그런 사건들. 알았어요? 그런데 그 나오는 그런 사건의 가지수, 사건의 가지수를 이걸 뭐라고 하는 거예요? 예, 경우의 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경우의 수를 따져봐야 된다 뭐 이러잖아요. 무슨 일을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될까 이런 걸 따져본다 그 말이죠. 경우의 수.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뭐 주사 하나를 던지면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몇 가지다? 여섯 가지다. 어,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오 도, 육 도 나올 수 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부터 해가지고 조금 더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이 나오죠. 경우를 따져보는 것들이. 음. 그래서 어떤 경우는 사건을 더해야 되고 어떤 경우는 또 곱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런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거 있어요. 이건 어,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예요. 자, 첫 번째 경, 어, 경우수를 따져보는데 첫 번째, 자, A, B, C 어, 세 명을 한 줄로 어, 세우는 경우의 수. 경우의 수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그러면 한 줄로 세우니까 자리가 첫 번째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삼 번 자리 자리가 세 개 있겠죠. 그럼 여기에 올 수 있는 사람이 어때요? A, B, C 이렇게 올 수 있죠. A, B, C. 그러면 두 번째는 이제 A는 못 오고 B가 올 수도 있고 C가 올 수도 있고, 여기 B가 왔으면 그 다음에 C고 여기는 B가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그다음에 여기가 또 B일 때 A가 올 수 있고 C가 올 수 있고 C, A 이런 식으로 늘어놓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A하고 B가 있어서 A면 B, B면 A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간 나뭇가지 모양으로 그려보는 이런 그림을 수형도라고 해요. 나무 숫자를 써가지고 어, 수형도로 이렇게 따져보기도 해요. 그러면 할 때마다 어때요? 음, 그래서 이거 총 가지수는 몇 가지 나옵니까? 이렇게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나오죠. 그래서 이걸 따져보면 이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다? 세 가지다. 근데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전부 다 그게 몇 배가 돼요, 전부 다. 그렇죠. 두 번째 자리는 첫 번째 온, 온 그 사람은 못 오니까 어, 그걸 제외하고 전부 어때요? 두 개씩 되죠. 두 배, 두 배로 늘어나고 마지막에는 한 가지 고정 이런 식으로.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나온다? 육이 나온다. 그 말이죠. 이렇게 삼부터 일까지 이게 늘어서 곱하는 거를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어, 고등학교 가면 나오는데 삼하고 느낌표 이렇게 해가지고 삼 factorial 그럽니다. 삼 factorial, factorial, factorial이라고 읽어요. 어. 그러면 사부터 쭉 늘어서면 어때요? 사, 삼, 이, 일. 이거는 사 factorial이겠죠. 어, 어려운 거 아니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죠. 이렇게 한 줄로 늘어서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특정한 어때요? 사람 수 중에서 네 명 중에서 네 명 중 뭐 두 명을 뽑는 거. 어, 두 명을 뽑아서 늘어놓는다. 또는 두 명을 어, 뽑는 경우가 있어요. 네 명 중 두 명을 뽑는 경우인데, 어, 그 두 명이 첫 번째 기억이 어쩌냐면 예를 들면 실장 한 명, 부실장 한 명 이렇게 늘어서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실장 한 명, 부실장 한 명. 그러면 이제 여기 네 명이면 예를 들어서 A, B, C, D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면 실장이 될 수 있는 경우 여기 요거처럼 몇 가지 나오겠어요? A, B, C, D 이렇게 네 가지 오겠죠. 그 네 가지에 대해서 부실장은 A 빼고 나머지 다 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B, C, D가 올 수 있잖아요. 얘도 어때요? 이렇게 세 가지 다 이렇게 수형도를 그려보면 이렇게 세 가지씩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렇게 그림을 안 그리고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실장이 될 수 있는 사람 몇 가지? 네 가지. 네. 곱하기 그때 어때? 부실장이 될 수 있는 사람 몇 가지? 세 가지. 이렇게 사 곱하기 삼 이렇게. 그래서 실장 한 명, 부실장 한 명은 경우의 수가 십이가 돼요. 열두 가지가 된단 말이에요. 열두 가지. 이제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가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네 명 중에서 어때요? 두 명을 뽑아서 늘어놓는다. 그래가지고 이제 순열이라고 하는데 지금 그거 하면은 어때요? 좀 여러분들이 좀 복잡하니까 사 permutation 이 이렇게 하거든요. 두 명을 뽑아서 늘어놓는 거. 그럼 이제 이거는 사 곱하기 삼이에요. 사 곱하기 삼. 근데 요거는 아직 그냥 하지 말고 그냥 factorial 정도만 알아놓으세요. 머리 아프니까. 근데 두 명을 뽑는데 이렇게 실장 한 명, 부실장 한 명 뽑는 경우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니은 그래가지고요. 니은 어때요? 음, 그냥 대표 두 명 이렇게 뽑는 경우도 있어요.
대표 두 명, 대표 두 명 뽑는 방법. 그러면 원래 두 명을 뽑으면 이렇게 자리를 정해가지고 여기에 올 수 있는 사람 네 가지 곱하기 여기 세 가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냥 대표 두 명이라고 하면 이 열두 가지 사건 중에서 여기 B일 때는 A, C, D, C일 때는 A, B, D, D일 때는 A, B, C 이런 식으로 되면 열두 가지잖아요. 그죠? A, B, A, C 이러면 그런데 그냥 대표 두 명일 때는 여기는 A, B하고 여기는 B, A는 같은 사건이 되는 거예요. 어차피 두 명이 A, B가 뽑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은 게 전부 몇 개씩 생겨요. A, B, B, A가 같은 것처럼 A, C, C, A가 같을 것이고 이 열두 가지 중에 자리를 바꿔갖고 한 A, B, B, A가 다 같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게 다 몇 개씩 생겨. 이 사건을 열두 가지로 보면 안 된다는 거죠. 대표 두 명을 뽑을 때는 나누기 뭐 이게 자리를 바꿀 수 있는 방법. 두 명이 자리를 바꿀 수 있는 방법 두 가지죠. 두 가지. 이 곱하기 일에서 이 곱하기 일. 이렇게. 그래서 몇 가지 답은? 약분하니까 여섯 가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순서가 관계가 있는 경우, 이거는 순서가 상관이 없는 경우 이렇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것이 아주 중요한 건데 고등학교 가면 이걸 순서가 상관이 있다. 그래서 순서대로 늘어놓는 거다. 그래서 순열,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 이거는 그냥 A, B 이렇게 조만 짜는 거예요. 조. A, B가 한 조가 되는 거. 이거를 조합이라고 해요. Combination이 조합. 그래서 순열과 조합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가면 배워요. 이거를 이렇게 배웁니다. 잘 알아두세요. 그런데 지금 네 명 중에 두 명을 뽑는 방법 경우를 기역하고 니은 이렇게 했잖아요. 선생님이 오늘 하려고 한 것은 이거 이제 세 번째예요. 뭐냐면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뽑는 게 아니고 네 명 중 세 명을 뽑는 경우, 세 명을 뽑는 경우 해봅시다. 네 명 중 세 명을 뽑는 경우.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실장 한 명, 부실장 한 명, 대의원 한 명, 이렇게 세 명을 뽑는 거죠. 그러면 실장이 될 수 있는 사람 몇 가지? 네 명 중에 네 가지. 부실장 세 가지. 이거 곱해줘야 되죠. 여기 쪼르륵 이렇게 네 가지 보니까 세 가지, 대의원 두 가지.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사, 삼, 십이, 이십네 가지가 돼요. 그런데 니은 그냥 대표 세 명 뽑을 때는 이것이 어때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그래가지고 어차피 세 명을 뽑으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를 하는데 이게 다 같은 사건이 아니라는 거죠. 아까 여기처럼 예를 들면 A, B나 B, A나 같은 사건으로 봐야 돼요. 근데 이거는 세 명을 뽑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A, B, C가 이렇게 세 명이 뽑히는데 이렇게 순서를 생각했을 때 요게 바꿔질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냐고 말이에요.
A, B, C도 있고, 이 스물네 가지 중에는 A, B, C도 있고, A, C, B도 있고, B, A, C도 있고, B, C, A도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C, A, B도 있고, C, B, A도. 어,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겠죠. 요거. 여기 다 다른 사건이죠. 이 스물네 가지에서는. 왜? 여기서는 얘가 실장이고 얘가 부실장 대의원. 여기서는 얘가 실장, 부실장 대의원이니까 이게 다 각각 다른 사건이 돼요. 하지만 그냥 대표 세 명을 뽑는다고 하면 이 여섯 가지는 다 같은 경우로 생각하셔야 되겠죠. 즉 하나의 사건으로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냥 대표 세 명 그냥 조만 짜는 거야. 즉 A, B, C 세 명이 뽑히는 거지. 이것은 A, B, C 세 명이 한 조가 되는 거지. 한 조. 조합이 되죠. 그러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그 스물네 가지 중에서 같은 게 몇 개씩 생긴다? 같은 게 여섯 개씩 생긴다. 이 여섯 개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이 여섯 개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로 아까 여기서 했던 것처럼 요거 요 세 명이 늘어놓는 방법이죠. 응. 세 명이 저기 늘어놓을 수 있는 방법이 여섯 가지란 말이에요. 그게 바로 뭐예요? 삼 팩토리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 같은 게 여섯 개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육 빠지고 답은 네 가지 되는 거죠. 대표 세 명을 뽑는 방법이. 세 명 중에서, 아니, 네 명 중에서 세 명을 뽑는 방법은 결국 세 명을 뽑으면 한 명이 남죠. 그러니까 네 명 중에서 한 명을 뽑는 방법하고 가지수가 똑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을까? 네 명 중 세 명을 뽑으면 몇 명이 남는다? 한 명이 남아요. 음. 그래서 네 명 중에서 한 명을 뽑는 가지수가 몇 가지입니까? 네 가지죠. 곧 그래서 네 명 중에 세 명을 뽑는 가지수 네 가지. 이렇게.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가면 또 나와요. 이게 이렇게 순열과 조합이라 그래가지고 나옵니다. 근데 이제 요거 하나는 좀 알아놓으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이 오늘 설명을 했어요. 네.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다 알아놓으면 좋지만 머리가 아프니까 요거 factorial 정도만 알아놓으세요. 삼 factorial. 세 명을 쭉 한 줄로 늘어놓은 방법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만약에 사 factorial, 사 느낌표. 요거는 네 명을 늘어놓는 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다. 그래서 요거는 이십사가 되고, 오 factorial은 또 거기다가 오를 곱하니까 백이십이 되고, 요런 거 하나 정도만 알아놓으세요. 요 factorial은 고등학교 때 나오는 건데 여러분들이 쉽게 그냥 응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 알려줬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 음, 뽑는 방법, 뽑는 건데 네 명 중에서 몇 명을 뽑냐. 그래서 그게 순서가 상관이 있냐 아니면 순서가 상관이 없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뭐 잘, 어, 이해해서 문제 풀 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